친구들이 모아 내 시간을
네네네.
네, 그걸 또 하긴 또
아, 저
호스트가 성실하면 물건이 더 많이 팔릴까요?
이미 더워 지금.
들어가고 거실로 뺐거든?
그냥 밥 먹고 와서 하자.
진로 있으네.
이거 delay 좀 빼주세요.
사랑은 너, 그게 바로 너.
찡찡서은님 3번 마이크입니다.
훌쩍 달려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그냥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잘 나오는
친구들이 모아 내 시간을 따르기만 해. 내 사랑은 너, 그게 바로 너. Oh baby baby no no no. Oh baby baby no no no.
3, 2, 1, 큐! 아프리카TV에 소개합니다.
뮤지션을
아뮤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자기네들 신나게 해놓고 우리는 너무 뻘쭘한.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봄이 예쁜 걸로 간쟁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계 쪽 찢어지고 몸은 널쑥널쑥 꼬리는 잔뜩.
네, 자 특별 게스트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스타트.
우리 하지 못한 말들 마저 얘기해요. 산들 바람이 우릴 감싸 테니까 4월이 지나면 그땐 우리 아무 일도 없듯이 발길을 돌려요.
저희가 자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면 땡지님과 함께하는 하면서 다음 분들 한번 모셔봐야죠.
오, 좋습니다. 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해. 알고 보면 조금
Like the wind sailing on the world today, sing a song is for the sky. Flying butterfly sailing.
다해요? 네.
네?
<laughs> 아니요, 저 마이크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땡지님 마이크를 제가
네.
기타를요?
네.
아,
저걸 주셨네.
네.
네, 아까 너무 아픈 사랑은
좋다,
아, 네네네.
사랑이 아니었음을 원래 연주하면서 하는데, 네, 그걸 또 하긴 또
좋다. 네네네.
아, 저건 또 기타를 위한 거래요, 땡지님.
그렇고. 아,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게 사전에 또 얘기가 안 된 거여서 그런 거니까 땡지야, 땡자 지금 일로.
누군가 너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어.
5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고 저도 좋은 시간 잘 준비해서 여러분께 멋진 개인 방송 네. 아프리카tv
뮤지션을 소개합니다.
아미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